안 돼. 아, 죽으면 안 돼. 아! 망했다. <laughs> 자, 좀비 쉘터 갑니다. 서바이벌 맵. <clears throat> 응? 응. 어. 어. 응? 응. 배경 꺼짐 날씨 100. 아, 잘못했다. 설정. 배경 꺼짐 날씨 100. 구름 꺼짐 밝기 100. 오케이. 비디오 설정. 10 맞고, 구름 꺼짐 됐고, 대화 표시 됐죠? 갑니다. 게임 시작. 응? 벽돌? 뭐야? <clears throat> 쉘터 업그레이드. 요거는, 이런 게 있고. 사실 조금 해봤어요. 조금 해봤는데, 잘하려고 조금 해봤는데, 일단 요 게임은 일단, 많이는 안 해봤어요. 정말 짧게 해봤는데, 일단은, 요런 좀비를 잡아서, 요 에메랄드를 얻어서, 이렇게 계속 하는 겁니다. 이 쉘터를 업그레이드 하는 건 어떻게 하더라? 일단 좀비들 잡아가지고 에메랄드를 좀 얻어야 돼요. 왜냐면 좀비를 찾아야겠죠? 네. 그렇지. 좀비를 잡고. 오, 쟤는 못 잡겠다. 좀비. 좀비야? 오! 쟤도 잡을 수 있나? 얘 나한테 덤비나? 오! 얘 나중에 잡자. 오, 쟤 잡으면 진짜 대박이겠는데? 일단 뭐 좀 얻어야 되는데. 오케이, 얘네 잡자. 쟤네 한번 잡아볼까? 한번? 오, 저기 상자 있는데? 잡아볼게요, 잡아볼게요. 오! 오, 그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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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차.
그렇지. 왼쪽, 오른쪽 피해주면서. 아, 한 대 맞았다. 안 잡히는데? 아, 잡았다. 하나 잡았다. 아, 하나 잡았는데 아이템 떨어졌어. 아, 안 돼, 안 돼. 체력, 체력, 체력. 잡기 힘들다. 일단 저것만 얻을까? 저것만 일단 빨리 얻자. 뭔데? 우와! 어, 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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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다. 안 돼. 아, 죽으면 안 돼. 아. 망했다. <laughs>